안녕하세요. 저희는 전라남도 지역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 정사원 이윤슬, 김민정, 김영생입니다. 오늘 우리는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아동정책 공약의 당사자인 아동들의 의견을 반영해달라는 이야기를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부터 저희들이 제안하는 아동정책 공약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서 집행한 미래에서 온 투표 캠페인을 통해 전라남도 이십이 개 시군에서 접수된 아동들의 의견을 분석한 결과이며 교육, 진로, 안전, 놀이, 일자리, 참여, 복지, 환경, 정치 등 여덟 개 주제로 분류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이연설입니다. 제안 일. 꿈과 끼를 키울 수 있는 교육을 마련해 주세요. 우린 너무 많은 시간을 수업 받습니다. 쉬는 시간을 늘려준다면 충분히 쉬고 덜 피곤할 것 같아요. 특히 공부 시간에 자율, 자율적인 선택의 기회를 주고 다른 특기 적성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세요. 학원비가 너무 비싸 마음껏 배울 수 없는 것이 현실이에요. 집안이 넉넉하지 못하면 더욱 꿈에 다가가기 힘들어요. 가정형편 때문에 배우지 못하면 우리나라의 소중한 인재를 잃는 것과 같습니다. 재능을 중요시한 교육제도를 만들어주세요. 진로가 있어야 자신이 노력할 수 있고 그 꿈을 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김민정입니다. 제안 이. 안전하게 자라고 싶어요. 어린이가 다니는 곳을 안전한 환경으로 만들어주세요. 시골로 갈수록 가로등이 없어 너무 무섭습니다. 어두운 곳, 사람이 잘 지나가지 않는 곳에 씨씨티비를 달아주세요. 학교나 집에서 어른들로부터 폭력이 없도록 어른들의 교육을 강화해주세요. 아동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폭력 없이 마음 편히 안전한 나라에서 살고 싶어요. 우리가 이용하는 시설을 안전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이용하는 낡은 학교 시설, 지역 아동센터, 놀이시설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바꿔주세요. 자연환경을 지켜주세요. 매연이 안 나오는 친환경 자동차를 만들어주시고 위험하지 않은 발전시설을 만들어주세요.
저는 오 학년 김영세입니다. 제안 삼. 놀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을 주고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매일 가는 학교에 놀이공간을 마련해주고 시간도 마련해주세요.
특히 지방에는 놀이터가 없는 곳이 많고 대중교통도 많지 않아요. 마음껏 놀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마련해 주세요. 부모님들의 회사 근무 시간을 줄여주세요. 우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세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정서원입니다. 제안 사. 우리가 미래에 일할 수 있는 멋진 나라를 만들어주세요. 정당하게 대우받고 일하게 해주세요. 국가에서 엄마, 아빠께 많이 다치지 않는 안전한 일자리를 지원해주세요. 청소년들이 아르바이트를 하면 일을 한 만큼 제대로 월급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최저시급을 안 주는 사람들이 없도록 해주세요. 일자리와 함께 정치, 복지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가 커서 원하는 일을 하며 좋은 나라에 살 수 있게 아동복지를 지원해주세요. 또 미래의 대통령이 나라에 관심을 가-, 많이 갖고 여러 사람과 함께하고 일도 잘해 대한민국의 행복만을 위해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제십구 대 대선 공약에 저희의 의견을 반영해주세요. 대한민국이 행복해지려면 아동들과 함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아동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아동들이 제안한 정책 공약을 지지하며 우리는 아동의 의견을 존중하는 대통령을 지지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그 아동들이 어, 잘 이렇게 꿈나무처럼 자라나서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아동의 인권을 존중하며 아동의 오늘 공약을 지지합니다.
적극 지지하고 또 이 공약들이, 이 정책들이 각 당의 대선 후보의 공약으로 채택되고 반드시 다음 정부에서 정책으로 반영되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또 어린아이들이 지금 말하는 그런 정책 공약들이 제대로 반영되어서 우리 아이들이 꿈꾸는 대한민국이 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적극 지지합니다.
저는 이러한 아동들의 의견들이 십구 대 대선 공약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지지하고 또 하는데 어, 의원 한 명으로서 도의원 한 명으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적극 지지합니다.
어, 전라남도 지역에 삼백칠십칠 개 지역아동센터 아이들 약 사천여 명의 의견들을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도의회 의원님 그리고 각 사회단체 단체장님들을 통해서 지지를 통한 이 아이들의 목소리가 이번 대통령 선거의 정책으로, 정책 공약으로 반영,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너네가 어떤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음, 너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힘든 게 뭔지 라고 물었을 때 아이들이 과감하게 썼거든요. 아이들이 자기 그 생각들을 발표하는 걸 보고 어, 아마 꼭 이거는 이루어질 공약 같습니다.
친구들을 대신해서 저희가 직접 와서 발표하는 것이 뿌듯하고 좋아요.
말하니까 기분 좋았어요.
우리나라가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어, 무섭지 않고 즐거운 나라가 될 것 같아요.